도쿄, 내가 지금 도쿄 오토살롱 이천이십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라고 말하다 보니까 여기는 이천이십오 년이잖아. 여기는 도쿄 오토살롱 이천이십육이 아니고요, 이공이오 재팬 모빌리티 쇼입니다. 옛날에 도쿄 모터쇼라고 불리던 그 현장이에요. 이거는 지금 오토살롱, 내년 오토살롱을 홍보하기 위한 곳이고, 지금 제가 찾은 곳은 보시다시피 사람들로 가득 찬 도쿄 모빌리티 쇼입니다. 사람이 엄청 많아요. 지금 프레스 데이가 아니고 일반 개장일에 와서 차들 앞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영상으로 담을 수가 없을 지경이에요. 그래서 원래 마음은 여기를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른 채널에 소개하는 데 많으니까 다른 데서 보세요. <laughs> 볼 것도 없어. 여기 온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이 차를 보기 위해서예요. 이 차 뭔지 아시나요? 코닉세그입니다. 제가 처음 코닉세그라는 이름을 들은 지 이십여 년이 지났고요. 실제로 타본 지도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이십 년 전에 용인 스피드웨이에서 이 차를 타고 달린 적이 있어요. 이 차는 아니죠. 코닉세그의 그 당시에 이름도 잘 기억이 안 나. C 뭐였던 것 같아요. 그 차를 타고 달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이 차를 보러 온 이유는요, 이 차를 타고 달리기 위해서는 아닙니다. 사실 이 차는 제가 문을 열 수는 있지만 안에 들어가서 앉거나 그럴 수는 없는 차예요. 전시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이 처음 오더를 받던 육 년 전만 해도 한 삼백만 유로 정도 됐대요. 근데 지금 가격이 육백만 유로가 넘었습니다. 매물 자체가 없기 때문에 가격을 따지는 건 의미가 없지만 뭐 사실 가까이 갈 수 없는 그런 존재의 차가 돼버렸죠. 슈퍼카 중에 슈퍼카, 코닉세그의 제스코에 비위드의 새로운 스피커가 들어간다고 해서 취재를 왔습니다. 비위드는 제가 예전에 제 미니 로드스터에 넣었던 오디오예요. 카 오디오 중에 최고봉이라고 불리는 브랜드고, 저도 몇 년 동안 썼기 때문에 아주 익숙한 브랜드인데, 비위드 부스에서 이 차에 달린 새로운 제품 비위드의 컨피던스 골드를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の、新しいシステムは、あの、コンフィダンスジェンと、あと、コンフィダンスゴールドは、ちょっと説明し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で、あ、はい、わかりました。まあ、コンフィデンスの善は、えっと、まあもう、これはもう本当にあの、もう私たちが、えっと、ビーズを作ったのはにせんにねんなんですよ。
うん。うん。うん。そうですか。
で、にせんにねんからにじゅっしゅうねんをやろうとしたら、コロナになって、<laughs> だからちょっとずれちゃったんですよ。
ええええ
ほんでこれ、だから基本的ににじゅっしゅうねん記念モデルなんですよ。
ええ
で、えっと、もう要はもう本当に妥協しない、 no compromise で、もう一番 best of the best を作ろうと。
ええ
だからもう、あの、誰が見てもすごい音を聞いてみたいっていうので作ってみる。
うん。うん。
でも考えること全部考えて、もうこれ以上ないっていうのを作ったんですよ。それが全です。
うんうんうん
で、もう、その真鍮の塊から削り出して、ザーッと作るみたいな、もうバカみたいなことやってるわけですよ。
うん。そうですね。うん。<laughs> ノーマルじゃないですね。
こんなこと、ノーマルじゃない。
<laughs> えー
だから誰もやらないでしょうっていう。そしたら作った後にほら、銅とか金とかみんな上がり出したんで。 <laughs>
うん、あの銅ってブラス楽器っていうジャンルがあるぐらい、あの楽器に使われてるあの素材じゃないですか。
はい。そう。はい。そうです。これ、これブラスです。はい。はい。そうです。これブラスです。
え、そのブラスがスピーカーのシャシでも楽器としてのあのアコースティックな違さってあるっていうことですね。
<laughs> はい。はい。筐体。そうそう。はい。そうです、そうです。素材の固有の音があるので、じゃあそれを音色っていう。
うん。
だから、例えばこれコンコンと叩くのと、例えばプラスチックをコンコンと叩くと違うじゃないですか。
ええ、そうですね。実は僕はコンフィデンスジェーンは欲しいっていう気持ちはありますけど、もう結婚しましたんで。
はい。<laughs> はい。はい。なる
<laughs> 妻に殺される値段になっちゃいますので、それはもう僕も大人でもう我慢します。
そうです、そうです。大丈夫です。それは全然大丈夫。はい。
で、コンフィデンスジェーンじゃなく、コンフィデンスゴールドの値段聞いたら、韓国で話したら、安いじゃんって言っちゃったんですよ。
はい。はいはい。はい。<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実は安くないんですけど。
です。安くないです。そうなんです。
全然安くないけど、でも、ビーズの音を知ってて、コンフィデンスジェーンを知ってたら、安いじゃんになりますよね。
安くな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うん。そうなんです。そう、そうなんです。
コンフィデンスゴールドについてちょっと説明してもらっていいです
あ、わかりました。コンフィデンスのゴールドはまさにこれ、これはもう本当に匠の技というか手作りみたいなもんじゃないですか。
か？うん。うん。うん。
だけど、これはそれを型を作って量産したものです。
うん。うん。えー。
だから全でもういろんなことを試してやって、これが一番いいよねってなって、それをじゃあ今度量産しましょうって言ったのがこれなので、だから価格が当たり前だけど全よりも安くできるし、数もいっぱい作れるっていう。
うん。うん。ねえ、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はい。
で、ブラスを切るんじゃなく、切削。
切削ですね。削はいはい。
切削して作ったものと、これはアルミのキャストですね。
はい。アルミのキャスト、大キャスト。
で、実はアルミのキャストが常識的ですよね。
はい。はい、そうです、そうです。
大体アルミ。
大体そうです。はい。
まあ、大体っていうか、高級スピーカー。
<laughs> まあ、ほとんど、そうですね。みんなアルミです。
高級スピーカーがアルミですね。普通の車のあのシャシっていうのはプラスチックですよね。
プラスチックです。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착각하실까 봐 말씀드리는데, 기본적으로 알루미늄이다라고 말하는 건 지금 그 고급 오디오를 생각하는 사람들 얘기고, 기본적으로는 플라스틱이에요 다. 아니 딴 걸 떠나서 요 후드도 플라스틱으로 된 거랑 금속으로 된 거는 느낌이 다르잖아요. 기분도 다른데 소리를 전달할 때는 다르죠. 플라스틱 악기는 없으니까. 플라스틱은 이제 리코더 <laughs> ぐらいかな。
リコーはい。はいはい、そうですね、そうですね。
うん、もうこれ言っていいのか分かりませんけど、このコーンほぼ同じって言ってましたけど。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あ、もう、いまあ正直一緒ですね。
あ、一緒ですか。
一緒です。
えー、
これはもう同じ、まあまあ、ビーズやっぱ全部同じ素材で音色を揃えると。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だからツイーターからサブウーファーまで全部同じ素材。
うん。
だからもうそれはもう全部上から継承していくので。
うん。
で、やっぱもうその本当に、禅の時は本当にもういろんな試作品を作って、例えばザイロンと、例えばカーボン、ザイロンとケブラー、組み合わせていろいろなテストをしたんです。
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うん。
で、その結果結局ザイロンとカーボンが一番いい。
ザイロンの良さ、長所って何ですか？
まあ、世界で一番強い繊維。だからケ、ケブラーってよく防弾チョッキに使う、それよりも強いのがザイロン。
えー、えー、えコンフィデンスジェンが一番いいスピーカーなのは事実だけど、コンフィデンスゴールド買ってそれで十分だよって言ってました。
はい、間違いないです。
あ、そうですか。
それは本当の話。
えー、제가 썼던 게 루센트 레퍼런스 에이엠이라는 게 있고 그 사이에 있는 어큐레이트라는 모델이었는데 지금 이 컨피던스 골드의 바로 아래급이래요. 그러니까 아큐레이트만 해도 카오디오가 됐건 혹은 홈오디오가 됐건 혹은 뭐 하이파이 기기가 됐건 간에 그 정도의 감동을 사실 들은 적이 없거든요. 그 정도로 좋았는데 이건 그거보다 좋다고 하니까 좀 들어보고 싶어집니다. 요거는 직접 들어보고 얘기를 해야겠다. 제가 예전에 도쿄모터쇼에 왔을 때는 파가니 와이라에 장착된 비위드 스피커를 사실은 그때도 저 혼자 시연했습니다. 다른 분들은 못 듣고 토시상이 저한테 들려주셨었는데 이 차는 앉는 것도 허락을 못 받았대요. 그래서 앉는 것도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눈만 즐기시는 걸로. 그리고 소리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이큐에스에 장착된 스피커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동훈 씨도 비위드 소리 잘 기억하잖아요. 옛날에 비위드 해서.
그러니까 듣자마자 비위드인지 알겠어요.
어, 그죠?
첫 음절에서 비위드예요. 初めてから一つのあれでこれビーズの音だってわかりますね。何が違いますか？なぜでしょうこれは。
遥かな声を信じて行きなさい。
あ
定めを握ってあなたは生まれ
귀에다 대고 바람 부는데 어떡하지?
真紅の
정확한 표현이다, 진짜.
ひたすらかけなさい。
정확한 표현이다.
これ歌が終わるまで聞くことできないんですね。もう泣いちゃったり、もう。 <laughs> 디에스피를 달아서 스마트폰 블루투스로 듣는 것도 돼요? 카플레이로 듣는 것도?
가능하죠.
어.
내 차가 그렇게 듣고 있어요.
그래도 음질은 차이는 없어요?
차이가 나긴 나죠.
차이는 이- 아, 있을 수밖에 없나?
즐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의 차이.
어. 아, 와, ロック音楽とかありますか？おお。
어, 예.
와,
Broken down, feeling naked, leaving me unfulfilled, promising compromise, championing mediocrity. Time and time again, what you said ain't what you mean.
지금 메가데스거든? 근데 데이브 머스틴 입술이 막 화르르 떨리고 있어 지금. 막 이러면서 막 씻고 있는 그 꾸깃꾸깃한 소리가 다 들려. 아, 아, 와, 아, <laughs> 아. 지금 Money for Nothing을 들었단 말이야. 다이어 스트레이츠의 Money for Nothing은 어떤 노래냐면, 제가 생각하는 Money for Nothing은 좋아, 노래는 좋은데 되게 심플한 노래야. 근데 사실은 심플하지 않을 것 같은데 심플하게 들리는 노래였어요. 그러니까 녹음 상황이 좋다고 생각한 적이 없거든. 근데 지금 듣고 생각이 바뀌었어. 그러니까 녹음 상황이 너무 좋아서 오디오가 그걸 살리지 못했던 거야. 이건 뭐 살 수밖에, 이거 들으면 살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듣지를 마. 聞かないでください. 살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듣지 마 그냥. 준비된 데모곡들밖에 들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제가 곡을 고른 건 아닌데 이미 몇 곡만 가지고도 알 수 있을 정도로 장르에 따라서는 목관악기, 금관악기의 이 부르르 떨리는 그 사운드 있잖아. 붕 하는 그거, 사실 그걸 제대로 재생하냐 아니냐라고 보거든. 근데 그게 뭐 잘 살아있고, 그리고 한 가지 내가 인상적이었던 건 뭐냐면, 제가 비위드의 Accurate를 예전에 달고 있었어요. 근데 그게 벌써 몇 년 전이야. 한 오, 육 년 됐단 말이야, 뗀지가. 근데도 첫 음절을 듣자마자 어 이거 비위드 소리다 하고 알 수 있겠더라고. 모르는 노래거든. 모르는 노래를 틀었는데 어 이거 어디서 들어본 그 느낌인데 한데, 그런 거 있잖아요. 목소리가, 사람들 목소리가 다 달라서 목소리 들으면 그게 누구 목소리인지 알 수 있잖아. 그런 것처럼 어 이거 옛날에 내가 들었던 내 차에 썼던 그 비위드 그 소리인데 라는 느낌이 좀 있었어요.
맞아요. 나 오늘 깜짝 깜짝 놀란 게 대부분 이 차의 시스템의 소리를 최고로 잘 표현하기 위해서 데모 폴더라는 걸 만들어요. 갑자기 락 없어요. 락 그럴 때 나 당황했거든.
ロック音楽とかありますか? 아, 그럼 안 들어줘요 원래는?
원래 안 들려주지.
아.
단점이 나올 수도 있잖아.
아니 근데 메가데스 노래였거든.
아, 메가데스.
나는 모르는 노래야. 처음 듣는 음악인데 징징징징징 기타 치자마자 그냥 와.
자가장 자가장 그러고.
아니 왜냐면 그 사운드는요 오디오로 재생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고 기타 앰프로 톤을 잘 잡은 상태에서 들을 수 있는 그런 사운드였거든. 아, 좀 놀라운 경험이었고, 요거는 아리엘 워크샵에 가시면 데모카가 있죠.
준비할 거예요. 지금 우리 아직 물건 아직 우리도 못 받았어요.
아, 그렇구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무슨 말하는지 알, 알 수 있을 거고, 데모 음악 말고 여러분 리스트 틀어달라 그러세요.
음.
총평하겠습니다. 저는 원래 비위드 오디오 스피커를 워낙 좋아했어요. 제가 음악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자동차에서건 제 방에서건 혹은 비행기 안에서건 가능한 때면 언제나 음악을 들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여러 가지 기자재들을 보여드렸어요. 뭐 하이엔드 헤드폰도 소개해드렸고, 아내에게 허락받을 수 있는 올인원 시스템도 소개해드렸고, 여행 갈 때 비행기에서 쓸 수 있는 시스템도 소개해드렸습니다. 카오디오도 이십만 구독자 선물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몇 차례 소개를 드렸었는데, 그 궁극은 어디냐 라고 했을 때 사실 많은 기기들이 그렇죠. 비싼 게 제일 궁극이고 새로 나온 게 궁극이고 뭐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카오디오의 세계에서는 비위드 이상 가는 제품은 없다는 게 중론이에요. 비위드의 특징이라면요, 제가 아까 듣자마자 어 이거 내가 옛날에 들었던 그 비위드인데? 라고 느꼈던 이유가 뭐냐면요, 비위드는 운전자가 바라보는 이 부분에 스테이지를 형성시킵니다. 여기에 밴드가 노래하고 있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건 원래 잘 세팅된 카오디오는 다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비위드만큼 명쾌하게 이 위에 스테이지를 존재시키는 스피커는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기자재라든지 부가적인 장비들을 필요로 해서 스테이지를 형성시켜야 되는데, 비위드는 스피커를 꽂는 것만으로도 스테이지를 형성시켜요. 그리고 그 소리를 더 잘 내기 위해서 비위드의 덱라든지 여러 가지 장비들도 필요하긴 합니다만, 어쨌든 최고를 논할 때 가장 좋은 장비는 뭐냐? 비위드다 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지금 여기 도쿄 모빌리티 쇼에서 처음 런칭을 한 제품이지만 곧 국내에 들어온다고 하니까 국내에 와서도 데모카로 한번 들어봐야겠어요. 카오디오 눈 떴어? 여기가 끝이야.